안녕하십니까, 하남카스페이스입니다. 네, 좀 전 G80에 이어 요즘에 핫한 차량이죠. 쏘렌토 MQ4 블랙 차량 신차 검수입니다. 차량 자체는 지금 제가 비온 상태여서 아까 G80처럼 이렇게 좀 물이 많이 튀어 있고요. 그렇게 해서 컨디션은 좋은 편은 아닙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는 불 자체가 여러 불이 있기 때문에 좀 지저분해도 여기서 저희가 스크래치가 있는지 없는지 다 발견이 되는 그런 정도이기 때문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되시고요. 이것도 똑같이 차량에 들어오면은 키가 두 개인지 먼저 저희가 확인을 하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키로수 8km. 아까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22km였는데 요거는 대부분 저렇게 8km 정도의 안정적인 키로수로 오게 되고요. 요거는 그냥 제가 이렇게 출고 서류 봉투 개인정보가 있기 때문에 빨리 지웠습니다. 그렇게 있고요. 그다음에 내장재는 이거는 밝은 베이지색이고요. 보면은 여기 저희 주인님께서 안에서 이렇게 비닐을 하나하나씩 까면서 지금 안에 시트 부글거리면 약간 좀 울었네요. 이런 거를 시트 찍힘이나 이런 거를 지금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쏘렌토 같은 경우는 뒤에 서류 봉투가 출고 서류 박스 안에는 이렇게 설명서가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매트, 그 다음에 트렁크 매트, 바닥 매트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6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뒤에는 이렇게 소화기가 비치되어 있고요. 안에서 밖에서 나누어서 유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닦아보면서 스크래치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하고, 가장 많이 나가는 부분이 요 날쪽이 가장 잘 도장이 나가는 부분이어서 한번 체크를 하면서 저희가 신차 검수를 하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이어서 중간중간에 엔진이 켜졌다 꺼졌다 반복을 하고 있고요. 요 블랙 같은 차량도 대부분 요즘에 현대기아가 수출이 없는지 국내 생산분을 너무 잘 만들어서 그렇게 큰 하자는 많이 발견되어 있지는 않아요. 있지는 않고 기본적으로 문이 잘 닫히는지 안 닫히는지 이런 것도 잘 확인하고 있습니다. 확인하고 있고, 내장재 보시면 이런 데 그리고 비닐 같은 거 이렇게 띄어봤다 하는 이유는 비닐에 이제 가려져 있는 스크래치를 저희가 찾으려고 하는 거고요. 여기 유리 같은 끝 날쪽도 한 번씩 이렇게 만져보면서 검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벌써 저기 위에는 좀 스크래치가 많이 있는지 눈에도 좀 보이네요. 스크래치가 좀 있어서 이렇게 많이 테이프가 붙여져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이따가 저희가 신차 검수를 진행하고 나서 다시 한번 리뷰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신차 검수는 다 끝났고요. 요 이제 차량에 어떤 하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본넷에는 이렇게 광택기 자국 요런 건 저희가 나중에 그냥 출고장에서 스크래치가 이렇게 있는 상태를 이제는 확인을 하고 막광택을 돌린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마무리 광택을 했어야 되는데 마무리 광택은 거의 해서 오지는 않고 요 정도 광택 자국 정도 나게끔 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 저희가 마지막 유리막 하기 전에 제가 마무리 패드로 마지막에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고요. 큰 하자는 아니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단차는 없고, 여기에 하자는 뭐가 있는지 여기 약간 도장 불량 하나 발견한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는 크게 이상 있는 건 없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또 큰 하자는 없고요. 3열 시트 대부분 보면은 여기 옆에 약간 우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요. 약간씩 시트에 우는 거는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제 차가 아니기에 고객님한테 한번 사진 전송해 드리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살짝 스크래치가 이렇게 나 있으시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초점이 잘 안 맞아요. 빛이 반사되다 보니까는 이렇게 스크래치 발견되었고요. 뒤에 쪽에는 뭐가 또 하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큰 하자는 없고요. 대부분 날쪽 같은데 이렇게 까지거나 올 수도 있는데 블랙 차량치고는 매우 깨끗한 편입니다. 그리고 뒤쪽도 또 보시면은 이렇게 하자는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약간 도장 불량 같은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 시트 안쪽에 여기 보시면은 어딨냐, 이렇게 실밥이 이렇게 약간 실밥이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이런 건 저희가 가위로 커팅해 드릴 수 있는데 하다가 잘못되면 시트가 찢어질 수 있어서 이것도 고객님한테 말씀드리고 나중에 사후 처리 받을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하자는 그렇게 크지는 않고요. 광택기로 약간 마무리 패드로 정도로 돌리면은 대부분 다 잡히는 스크래치여서 요거는 이제 고객님한테 한번 전송해 드리고 대부분 크게 별거 아니면은 인수를 하신다고 말씀을 주셨거든요. 이렇게 한번 보고 드리고 인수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신차 검수 열심히 하는 하남카스페이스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